진정한 필레오, 진정한 이웃이야. 세 사람, 친구 사랑, 이게 다 필레오에 들어가요. 그러니까 하나를 심었는데 영원한 백궁천국을 획득하는 거예요. 좋아, 안 좋아요? 요거는 한 번 가서 딱 축복을 받아버리면 천국 보장되죠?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게 복 중에 복 짓는 거야, 이게. 그 다음부터는 마음이 이상하게 쫓기는 게 없어. 다 이루었어. 근데 하나를 심어서 100배로 획득하는 거는 곡식이야. 이거 아무리 매달려봐야 먹으면 없어져. 적당해도 되는데 하늘궁을 와야 되는 거야. 하늘로 와서 신인을 만나야 돼. 그러면 그런 쓸데없는 욕심 그런 거 다 내려놓을 수 있는 거야. 이제는 불로 먹고 불로서 먹으면 되잖아. 뭐 인생에 그렇게 만나는 음식이 있노? 나는 물보다 맛있는 게 없더라.
다음은 최선우 진인님 질문 있습니다.
태초 천지 창조주이시며 내가 속히 다시 오리라고 오신 신인님은 섭리로 설명하시고 통일장으로 만물이 복종합니다. 명령으로 기적의 안반수 나오고 영적 체험하는 초종교 하늘궁입니다. 신인님의 지수마을은 세계 기업 메카, 증조부 묘지는 천신하강 단자열로 3대 세계 황제 나온다 합니다. 새 예루살렘 성인 본궁이 완공되면 방부제 필요 없는 불로 효과 소문으로 전 세계 하늘궁 관광투어로 한국은 세계 최고 부국이 됩니다. 무명, 무식의 음에 협박하는 자들, 하룻강아지 법무서운 줄 모르는 자들입니다. 악업과 무기업의 공범자인 거의 모든 인류는 심판으로 축생윤회합니다. 아가페의 신인 은총 축복으로만 백궁으로 갑니다. 신인 부친 허남권님은 소장농께 토지 분배로 필레오 사랑을 몸소 실천하셨고 신인님 무료 급식은 사랑입니다. 필레오 사랑, 지극히 작은 자에 하는 것이 나에게 하는 것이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섭리의 말씀을 주십시오. 무지하여 음해에 가담하였으나 용서를 부탁하여도 지금 늦지 않았습니까? 섭리의 말씀을 주십시오. 신님.
하나를 심어서 100개를 획득하는 게 곡식이죠. 일식백획은 우리가 말하는 곡식이야. 그렇죠? 근데 하나를 심었는데 뭐죠?
하나를 심었는데 영원히 가네. 심은 게 뭘까? 축복. 하늘궁에 와서 하나를 심었어. 영원히 가는데 이게 천국이죠? 백궁천국이야, 백궁천국. 그죠? 그러니까 하나를 심었는데 영원한 백궁천국을 획득하는 거예요. 좋아, 안 좋아요? 그죠? 근데 하나를 심어서 100배로 획득하는 거는 곡식이야. 농사. 농사. 곡식인데 이 천국은 하나를 하늘에 와서 심으니까 영원한 열매를 얻죠? 그래, 안 그래? 여기에 와서 일식을 하는 거 대단하죠? 하늘궁에 온 게 대단하죠? 그러니까 우리 진희님이 이야기한 대로 쓸데없는 일에 매달리고 있는 게 많아. 이거 아무리 매달려봐야 먹으면 없어져. 그래, 안 그래? 이거는 적당히 해도 돼. 적당히 해도 되는데 어디로 와야 돼? 하늘궁을 와야 되는 거야. 하늘궁 와서 신인을 만나야 돼. 그래, 안 그래? 그러면 그런 쓸데없는 욕심 그런 거 다 내려놓을 수 있는 거야. 그거는 아무리 먹어도 먹어도 밥은 또 먹어야 되고, 욕심은 아무리 채워도 채워도 더 필요한 거야. 그래, 안 그래? 근데 요거는 한 번 가서 딱 축복을 받아버리면 천국 보장되죠? 그 다음부터는 마음이 이상하게 쫓기는 게 없어. 다 이루었어. 이제는 불로유 먹고 불로서 먹으면 되잖아. 뭐 인생에 그렇게 만나는 음식이 있노? 나는 물보다 맛있는 게 없더라. 아, 나는 여 광천서보다 맛있는 게 없어. 어? 물 그리 많이 안 먹던 사람이 4리터도 먹었어. <laughs> 아, 그래, 그래. 노다지 맥혀. 어디로 가는지 몰라. 물이 어디로 간 거야 도대체. <laughs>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를 심어서 천국 가는 거. 근데 여기다 많이 심어봐야 뭐하노? 알았죠? 그러니까 우리 진희님이 질문하는 주 목적이 뭐지? 뭐였지? 그러니까 필레오의 사랑은 내가 이렇게 천국 가는 것을 내만 심으면 되나? 여러분이 진정한 존경하는 선생님, 심지어 요양원에서 일하는 아주머니가 요양원에 있는 환자를 축복을 줘요. 그래 한 10명을 줬어. 나정숙도 오늘 요양원에 있던 할머니를 축복을 달래서 100만 원 가져왔어. 그 축복을 줬어.
백궁맹패도 해줘. 그러면 제일 많이 해준 사람이 여기에 저 일어나봐. 일어나봐. 저 이름이 뭐예요? 임미자. 저 임미자 대천사가 교회에 다녀 지금. 교회에 다니는데 교회에서 죽은 사람들 전부 축복을 주는 거야. <laughs> 전부 축복을 주니까 그 사람들 백궁맹패까지 해줘. 가부가 무슨 돈이 있는지 몰라도. 박수. 그게 그건 죽고 없어진 사람이야. 잘 보일 필요도 없어. 그래도 저 임미자 대천사는 축복 맹패. 그 사람이 보나? 안 보는데 복을 그늘에서 짓잖아. 그 사람이 알 수도 없지. 근데 500궁 천국으로 다 보내. 그거 얼마나 대단해요? 가짜가 아니야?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다가 심어주는 거지. 여기다 심어서 그 사람이 영원한 복락을 획득하게 해줘버린 거야. 여기 심은 게 아니야? 이놈의 곡식을 먹으면 없어져? 그래 안 그래? 그럼 어디다 심어야 되노? 진정한 필레오, 진정한 이웃이야. 우리 저 임미자 대천사가 같은 교회 다니던 사람을 진정한 친구로, 그 사람은 자기가 죽어서 지금 지옥에 가서 헤매야 되는데 갑자기 천국으로. 나중에 알고 보니까 임미자가 좋네. 임미자 대천사. 알게 되겠지? 어마어마한 복을 받는 거야. 레벨이 어마어마한 거야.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게 복 중에 복 짓는 거야, 이게. 이거 복 짓는 거 아니야. 알겠죠? 같은 심는 건데 여기다 심는 거하고 이거 심는 게 다르죠? 여기 하늘궁에 심으면 이렇게 돼버리지. 영혼을 획득해버려. 좋죠? 뭐 내가 한문으로 쓰지만은 여러분이 알아듣기 쉬운 글자들이야. 알았죠? 그리고 우리 어머니는 어디다 심었죠? 우리 어머니 조계식 식자죠? 우리 어머니는 뭘 했어요? 이거 심었어. 신인을 잉태 식목의 신식. 그래 안 그래요? 신인을 갖다가 심어버린 거야. 그러니까 지구의 심판이 시작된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불교에서 칠보시가 우리가 있다 이 말이에요. 첫 번째가 뭐예요? 여러분 제일 쉬운 거 있잖아 이거. 제시죠? 두 번째 뭐야? 신시도 있죠? 그죠? 법시도 있죠? 어? 안시도 있죠?
또 뭐가 있어요? 자시가 있죠? 자시는 뭐라고 했어요? 요새 젊은이들이 잘 안 하는 거야, 이거. 자시가 없어요. 그러면 겸손이 없는 거야. 알았죠? 자시가 굉장히 중요해. 안시, 법시. 자시가 없는 사람이 안시가 있을까? 있을까요? 없어. 법시, 신시, 재시. 여섯 번째가 뭐야? 찰시가 있죠? 찰시는 뭐라고 했어요? 관찰하는 거죠? 남을 보면 저 사람이 식사를 했나 못했나 물어봐가지고 알아내면 잘못된 거야. 자기가 그걸 볼 줄 알아야 돼. 아, 저 사람이 배가 고프구나. 그럼 미리 좀 잡수세요. 이래 자존심이 안 상하지. 배고프죠? 잡수세요. 이러면 안 되는 거야. 모르는 척하고, 아, 나도 밥을 안 먹었는데 같이 좀 먹자고. 요래버려야 그 사람이 자존심이 안 상하지. 하루 종일 굶었죠? 밥 좀 드세요. 이러면 안 되는 거야. <laughs> 이게 있어야 되는 거야, 찰시가. 그죠? 그 다음 뭐가 있어야 돼? 요게 마지막이야. 마음을 잘 쓰는 거지. 에? 이런 7가지 칠보시가 있는데, 이거는 불교의 화엄경이나 유마경이나 무슨 경전들, 법화경이나 뭐 이런 경전마다 보시가 좀 달라요. 알았죠? 그쪽에서 유리한 쪽으로 보시를 이야기해. 그러나 내가 이야기하는 이게 대체적인 겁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자시. 알겠죠? 뭐 높은 자리는 지가 다 차지하겠다. 곤란한 거예요. <laughs> 알았죠? 이런 거 찰시, 남의 입장을 좀 관찰해서 이웃집에 세 모녀가 자살해서 안 했어? 송파에서 세 모녀 자살했죠? 근데 옆집 아주머니가 그걸 몰랐대. 때끌이 없는 걸. 그러면 됩니까? 아, 그 아파트인데 옆집 양쪽 옆에 있는 집이 그 사람이 때끌이 없어서 자살하는 거 우리는 몰랐다 이래. 그거 되겠어요? 안 되죠? 그러면 좀 조금 이웃에 관심을 가졌어야지. 우리가 너무하다 이 말이야. 옆집에서 죽어도 몰라. 그래서 이렇게 우리는 너무 쫓기고 산다. 그래서 이 찰시가 중요합니다. 아, 저런 이웃집에 저 사람 집에 밥은 먹나? 뭐 어떻게 돌아가는가? 이렇게 생활은 뭘로 합니까? 이렇게 좀 서로 알아야 되잖아. 관심이 없어, 이웃에 대해서. 정말 안 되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웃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게 요 찰시야. 알았죠? 이 질문이 뭐였노?
필레오 사랑이지? 그러니까 이웃 세 사람, 친구 사랑, 이게 다 필레오에 들어가요. 저렇게 관심을 좀 가져야 되겠다. 나는 이야기하다 보면 거기 몰두해버려. 그러잖아. 그 몰두하니까 질문을 뭐 했는지도 잊어버려. <laughs> 이게 하버드 대학에서 하는 방법이야. <laughs> 좋죠? 네. 우리는 찰시가 중요합니다. 네.